에이디, 에이디 레나타는 좀 구리네요, 여러분. 그냥 레나타는 진짜 그냥 정석이 제일 좋은 것 같아. 두 자리 채워줘. 두 자리 그냥 나붕이로 뽑을까? 자, 하나, 둘, 셋 하면 치세요. 하나, 둘, 셋. 아, 만당이 제일 빠른 거 봐, 그 와중에 개소름 돋아. 자, 이번에는 감 잡았어. 나 이번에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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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석으로 잘해볼게. 이제 완벽하게 이해했어, 레나타. 아니, 아니, 아니지. 콩콩이가 나을 것 같은데. 신발에 우통 가자. 저마들까? 저마든다. 어, 근데 제도클라스크 크로마 예쁘다. 이거 완전 팝스타 아리 아니냐? <laughs> 핑크색 예쁜데? 완전 팝스타 글라스크네. <laughs> 레나타 할 거야. 상대는 바루스 스웨인. 아, 근데 또 나 샤코네. 샤코가 너무 싫어. 아, 일레벨 Q를 찍는 게 나을까? Q 찍어보자. 악수! 실패. 악수가 너무 거창해. 이레벨 이 찍어야겠다. 아, 둘 다 실패. 슉! 아, 근데 이게 막 많이 안 움직이네. 어, 아파. 어, 아파. 어우, 아파. 어우, 이게 맞네. 어, 뭔가 샤코 올 것 같은 느낌인데? 아, 얘 top이네. 야, 슉! 맞췄다. 영진아! 어! 슉! 아, 이거 저거 붙여놓으려고 그랬는데. 아, 씨, 아쉬워라. 영진아, 미안해. 완벽하게 이해했다고 뻥쳤어, 사실. 어? 보여주나?
글라스크랑 스웨인 중에 누가 더 악수를 잘하나요?
보여주나? 오. 오, 보여주나? 오. 다 깬 줄 알았는데 감사합니다. 악수는 내가 더 잘하는 것 같아. 와. 내가 삼 렙이었으면은 살아나서 싸웠을 텐데. 킬 홀수 진짜 어?
아니 지금 뭐 하는 거야?
<laughs> 아, 맛있다. 아, 먹어, 포라 먹을 수도 있지. 참 예민하네. 근데 이거 진짜 뒤에 쫓아다니는 거 좀 유미 같다. 어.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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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됐다, 됐다. 엄마 넣고? 나이스! 야, 영진아! <laughs> 야, 개멋있다. 이것이 영진 쌈이라? 어, 오지네. <laughs> 할머니 더블유 하나만 눌러도 된대. <laughs> 아니, 영진이 왜 이렇게 sweet해졌냐, 갑자기. 가볼까?
야, W 간다. W 간다. W 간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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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다시 태어난,
야, 미쳤다! 영진아! 난 왜, 왜 맞냐? 나 왜 맞냐? 나 왜 맞냐? <laughs> 영진아, 잠깐만. 나 죽을라 그래. 야, 이게 뭐냐, 영진이? 개 잘한다. 근데 재훈이 그래도 유튜브각 하나 생겼네. 도와줘? 아, 힐 있어서 하자고? 나 뒤에서 W만 쓴다, 그럼. <laughs> 영진아, 진짜 나 W만 쓴다. 쉴드랑 W만 쓴다. 영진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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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니, 이거, 레, 어, 야, 잠깐만. 확인. 어, 이러면은 서로 싸우나? 둘이 싸우나?
함께 복사하자.
우와, 둘이 싸운다. 신기하네. <laughs> 오, 샤코 카운터잖아. 분신이랑 둘이 싸우는데? 야, 레나타 잘하는 법 찾았다. 영진이가 있으면 된다. 원딜이 잘하니까 할만하네. 야, 영진아, 나 W 한 번만 쓰자. W. 근데 죽어야 의미 있는 거 아니냐? 와, 미쳤다, 진짜.
작전이 먹혀들었군.
와, 대박이다. 야, 개멋있다. 이거야. 야, 대박인데? <laughs> 잘하는 원딜이 필요한 이유구나. W 그냥 막 써?
다시 태어난,
W 끝났을 것 같은데 그래도 상관이 없구나. 악수. <laughs> 야, W 그냥 뭐 영진이 이거 막 쓰면 되네. 아, 잘한다, 잘한다. 재밌다. 유미보다 더 버스인데? 내 옆에서 떨어지. 아니, 얘 병병병한테 올맞냐? 오늘 서윗 영진이네. 오늘부터 유미 글라스크다. 달려. 이게 상대방을 향해 움직일 때, 어, 스웨인이랑 맞았나 서로? 쉴드? 어! 아이고, 살아는 났는데 싸울 애가 없다. 아, 이거 안타깝네. 이거 아까도 이런 경우 있었거든? 아이고. 살아는 났는데 싸울 애가 없어. 이거 진짜야? 어, 진짜네?
레나타 좋은가요?
실패. 영진이 있으면 좋아요. 악수! 여기요. 아, W를 못 썼어! 아우. 오, 플라잉, 플라잉 영진 간다. 플라잉 영진. 아이고, 얘 벌써 주냐가 나왔네, 근데. 야, 근데 피음 비교가 안 된다. 야, 잘한다. 영진이 W 걸어, 걸어주러 가자. 알았어, W 줄게. 완전 집착하고 있는데? 내가 왔어, 내가 왔어, 내가 왔어. W 됐다!
다시 태어난.
오, 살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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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다. 아이고, 궁이 안 걸리네. 악수, 나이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야, 이거 안 꺼지는 거 봐. 좋아, 좋아. 더블유 한 번 더 써줬어, 써줬어, 써줬어. 아이고, 근데 내가 맞고 있네. 나이스. 좋아, 좋아. 영진아, W 너한테만 써주고 있다, 지금. 카메라가 절대 안 죽어. W.
나는 불멸자다!
어, 아이고. 눈 너무 재밌어서 눈에 아무것도 안 들어와? 그 정도야? 아이고, 너무 빨리 죽었다. 어, 저거 써줬는데 죽지 않으려면 저 싸우세요. 아깝네요. 아이고, 도망치고. 아, 쉴드. 사나? 오, 살았다. 휴. 영진아, W가 삼 초야. 곧 줄게. 자, 줬어. <laughs> 쉴드도 줬어. 해봐. <laughs> 아, 개웃기네 진짜. 어, 야, 잠깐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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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있어, 뒤에 있어, 뒤에 있어, 뒤에 있어, 뒤에 있어. 아, 리안들이구나. 아, 도트에 죽어서 뭔가 했네. 도팩이 나왔고요. 음, W 킬 관여하면은 지속시간 초기화돼서 오 초가 새로 돌아요. 잘 큰 애가 있으면은 진짜 사기다. <laughs> 영진이 이십일 킬이야. 이렇게 들러붙어 있는 거? 유미라고 생각하면 뭐 별로 안 거슬리는 것 같긴 한데. 아이고. <laughs> 영진아, 왜? 뭐가 불만이야? 아야. 어. <laughs> 아, 유, 아, 나 유미 글라스크지. 미안합니다. 야, 진짜 혼자 있을 때 너무 나약하다. 진짜 유미급인데? 알았어. <laughs> 나 하고 싶은 거 너 W 주는 거야. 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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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새로운, 새로운, 새로운 저거. 헤카림한테 주자. 헤카림도 이속, 이속 필요해가지고 좋을 것 같은데? 진짜 <laughs> 유미네. 새로운 숙주다, 새로운 숙주. 그래, 이거 유미야. 나 깨달았어, 이거는. 오, 잡아, 잡으면 살아나는데. 아, 까비. 이거 온다, 이제. 슝. 악수. <laughs> 끊임없이 숙주를 찾아야 되네. 뽀삐 출발하실? 뽀삐 출발? <laughs> 어, 안되겠다. 악수. 어, 실패. 어, 저 끝났어, 근데. 너 오 초 유미야. 어, 뽀삐. 뽀삐, 뽀삐. 살고 싶으면 싸우세요. 망했다! <laughs> 다 죽는다! 아씨, 뽀삐만 보다가 죽어버렸네. 뭐라라? 붕. 오오오! 야스오가 저거 잡았다! 어, 야스오가 샤코 잡았다.
아, W 나한테 썼는데. 아우, 아까워. 아, 이 띵기라는 거 직접 보니까 신기하다. 아니, 심지어 야스오만 맞았거든, 궁을? 그래가지고 <laughs> 야스오가 샤코를 때려버렸어, 그냥. 궁을 여기다가 써놓고 W 쓰긴 썼다잉. 음, 악수. 사미라 살아났다. 사미라 살아났다. 살아났다. 와, 나이스! 야, 오졌다! 야, 이거다, 이거다. 궁은 장막에 씹혔지만, 나, 나 유튜브 나오고 싶어. 제 닉네임만 이렇게 가려줘야겠다. 잘하는 사미라랑 시너지가 참 좋네요. 박나나 티비. 영진아, 좋았다. 와, S야! <laughs> 야, 아무것도 안 하고 W만 뿅 눌렀는데 이게 S네. 아니, 베이가님 딜량이 왜 이래요. 영진아, 좋았다. 즐거웠다. 나 어디 갔어, 근데? 가냐? 아이씨. 아, 이모에서 또 언제 할머니가 됐어. 그래.
시창권이라던가 시차권이라던가.
가라. 응, 다 갔어. 넌 뭐야? <laughs> 아니, 나 나가라는 뜻은 아니었는데. 어. 재밌다.